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구일 엘지 헬로비전 볼게요. 월봉상으로 많이 빠졌습니다. 신규 상장한 다음부터 조금 좋은 패턴으로 갔다가 좋은 패턴으로 갔다가 최고점 이만 원 찍고 계속 내려가죠. 그래서 이천사백 원대 거의 십분의 일 토막까지 내려왔습니다. 엘지 헬로비전 월봉상으로 이십일선이 중요하다겠어요. 계속 여기를 지지를 못해주니까 또 깨졌죠. 그러면서 다시 이십일선 툭툭 치면서 이십일선 계속 툭툭 치면서 지금 에너지를 축적하고 있습니다. 월봉상으로는 아직 바닥 신호도 안 나왔고요. 매도 신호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아직 여기가 바닥인지 아닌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거의 매도세도 거의 끝나가고 이제 바닥도 거의 나올 것 같아요. 떨어져 봤자 한 이 정도 삼천칠백 원대 떨어져도 여기까지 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양을 지금 만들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에너지를 축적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엘지 헬로비전 어떤 회사인가 잠깐 볼게요. 엘지 계열사죠. 엘지 유플러스가 오십 퍼센트나 갖고 있습니다. 특이하게 에스케이텔레콤이 팔 점 육일 퍼센트 갖고 있네요. 씨제이헬로 우리사주가 영 점 칠삼 퍼센트. 사업 확장으로 매출이 증가했습니다. 구십오 년 삼월에 종합유선방송법에 의해 설립되어 뭐뭐뭐뭐 돼있죠. 뭐 나오죠. 그리고 십구 년 십이월에 엘지 유플러스가 동사의 지분을 오십 퍼센트 취득하여 태-, 최대 주주가 되었고요. 동사는 종합유선방송사업자로서 전국 이십 개 권역의 방송 설비를 갖추고 피피가 생산하는 프로그램을 플랫폼과 네트워크를 통해 가입자에게 직접 전달하는 케이블 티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꾸준하게 늘고 있죠. 팔 퍼센트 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네요. 당기순이익은 적자 전환했고요. 방송 매출은 브이오디 수익 감소 영향으로 일부 감소했다. 그러나 인터넷 서비스의 가입자 증가에 따른, 이게 중요하죠. 인터넷 서비스 가입자 증가에 따른 매출이 상승하고 있다. 엠브이엔오 산업, 엠브이엔오 사업의 서비스 매출이 소폭 감소하였으나 미디어 매출 증가와 교육청 스마트 단말 납품, 그 다음에 렌탈 사업의 확장 등으로 전체 매출은 증가하였다.
이천십구 년에 그죠? 엘지 플러스가 최대 주주가 되었답니다. 이천십구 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천십구 년이면 언제입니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때인데 원래 이때 정도면 올라갈 만한데 그냥 밀어버렸죠. 그쵸? 그러면서 확 밀어버렸습니다. 매도세가 나와버리고 바닥 신호가 바닥 신호가 나오죠. 이때 이때 그러면서 이십일 선, 이십일 선을 계속 어떻게 합니까? 툭툭 치죠. 이때가 중요했죠. 이때 이때가 조지받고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이 육십일 선이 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십일 선 맞고 계속 떨어지니까 다시 이십일 선이 저항선이 돼서 밀어버리죠. 지금은 아직 바닥 신호도 안 나왔고 매수 신호도 안 나왔습니다. 일단 떨어져 봤자, 더 떨어져 봤자 삼천칠백 원대에서 이천 원대란 얘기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 가격, 이 가, 이 가격대 사천 원대 여기를 계속 지지를 해주고 있죠. 사천 원대 간단합니다. 사천 원대 깨지면 삼천칠백 원대까지 내려오고 삼천칠백 원 깨지면 이천사백 원대까지 가겠죠. 근데 그때까지는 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간다 가면 thank you 하는 거죠. 잡아먹으면 되니까 우리는 사천 원 밑에서 기다려 봅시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월봉상으로 십일 선 깨고 올라갔다가 위에서 다시 윗꼬리 달고 내려왔죠. 모양새가 보십시오. 아직까지 이 힘들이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엘지 유 플러스, 엘지 헬로비전 얘 같은 경우는 아직 배당은 안 줄 것 같은데요. 배당을 주나 잠깐 볼게요. 뭐 배당도 줍니다. 엘지 이 점 육 퍼센트, 이 점 육 퍼센트 배당도 주네요. 헬로, 엘지 헬로비전. 그렇다는 얘기는 모든 게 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 헬, 엘지 헬로비전을 조금씩 조금씩 매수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다달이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는 사천 원 정도 되시, 되는 그 가격대에서 천천히 매수를 해도 되지 않을까 라는 게 제 생각이네요. 일봉 차트로 볼게요. 일봉 차트로는 뭐가 중요하다 했습니까? 백이십일 선 중요하다 해야죠. 톡톡 치면서 계속 올라가죠. 아직 이 위에 있는 세력의 힘들이 세다는 얘기입니다. 매물대가, 매도세가.
이번에 다행히 이때 매, 매, 바닥신호 나오고 매수신호 나오면서 이 가격대 거의 사천 원대 가격대라는 얘기예요. 올라가려고 하니까 윗꼬리 달고 밀죠. 종가상으로 백이십일 선 여기를 지지해준다 그러면 집중 매수를 해야 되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위에서 미는 힘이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이 가격대에서 한번 좀씩 조금씩 다달이 매수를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엘지헬로비전 장기적으로 장기적으로 가져가실 분들은 다달이 좀씩 좀씩 매수를 하고, 어차피 배당도 주니까 배당도 가져가면서 좀씩 좀씩 매수를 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 만약에 백이십일 선 여기를 강하게 뚫고 종가상으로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 보인다 그러면 집중 매수를 더 하시는 게 낫겠죠. 엘지 헬로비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